그리고 조선은 어디에 있었느냐? 결론부터 아메리카 대륙입니다. 세종은 아메리카 대륙에 있었어. 확실해. 끝까지 추적했어.
알래스카에 있는 맥킨리 산이 백두산이고 여기가 한기도, 이게 만주고 이게 몽골인데 여기서 철저히 막아야 된다고 선조가 지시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지 못하게끔 이순신이 여기를 막아냈다. 그게 임진왜란이에요.
안녕하십니까, 강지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메리카에 조선이 있었다라는 사람들의 주장을 들어볼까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다루게 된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아메리카에 조선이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분들이 재미로 그 영상들을 보는 게 아니라 진지하게 심각하게 대륙에 조선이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 아메리카에 대조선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더 이 부분에 대해서 대륙조선과 아메리카 조선에 대해서 영상을 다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세종대왕도 아메리카에 있었고 아메리카에서 임진왜란이 벌어졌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대륙조선과 대륙고려 그리고 아메리카 조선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이 사람들에게 그 어떤 문헌의 자료들을 제시하거나 증거 자료를 제시하더라도 이런 음모론을 주장하는 사람이나 그 음모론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믿고 싶어하는 대로 믿는다는 겁니다. 영상 보실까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산스크리트는 어떤 말이다? 고대 산스크리트는 우리 옛 조선말, 옛 팔도 사투리 똑같아. 옛 글 산스크리트는 황제들이 쓰는 언어야. 이 산스크리트라는 것은 믿어도 됩니다. 이것은 우리 조선 황실의 옛 글이야. 저는 눈치챘어. 이 산스크리트 사전은 아메리카 대륙에서 만든 거야. 결론부터 이제 막 내립니다. 이 우수한 이 언어를 만든 민족들은 사라졌다. 사라졌습니까? 요거는 이제 그 영락제 때 지도입니다. 세계 지도입니다. 사실 아프리카도 있고 아라비아 반도 다 있는데 이쪽이 없어. 아메리카 대륙이 빠져 있어. 주인공이 빠져 있는 거라. 따라서 이것도 날조된 겁니다. 우리는 속고만 살았냐가 아니라 완벽하게 속고 있는 거야. 이쪽에 여기가 이제 북경이라고 만들어놨어. 사실은 여기가 아닙니다. 북경은. 400년의 비밀을 풀려면 요 지도 지금 잘 보셔야 돼. 정신 차려져가지고. 지도에 사만학회 지도에 김종문 선생님 얘기한 대로 붙어 있어. 깜짝 놀랐어. 난 김종문 선생님한테 그 이론을 듣고 이걸 보는데 진짜 붙어있는 지도야. 아하, 희귀한 지도구나. 희귀한 지도면은 가짜가 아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 그러다가 이제 임진왜란이 터지는 거라. 그러니까 여기서도 싸우고 여기서도 싸우고 전 세계에서 전쟁을 하는 것이 임진왜란이야. 근데 주체는 어디냐? 주체는 명나라입니다.
이게 뭐야?
중국이 어디 영락제 때의 중국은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대륙, 중국 대륙 맞아요. 맞아. 영락제 때만은. 그리고 조선은 어디에 있었느냐? 결론부터 식구들이니까 믿고 결론부터 얘기합니다.
아메리카 대륙입니다. 세종은 아메리카 대륙에 있었어. 확실해. 끝까지 추적했어. 이거 맞아 죽을 말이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벌써 말이 지금 나갔으니까. 세종은 아메리카 대륙에, 아까 영락제 때 했죠?
너 사탄 들렸어?
요게 1893년, 93년에 이게 걸려있는데, 이거 대표적인 휘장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내가 다 조사해봤어요. 믿으셔도 돼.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가 다 보라고 만들어 놓은 휘장이야. 거기에 자랑스럽게도 태극기와 이 성조기, 이건 자랑스럽지 않지. 이 걸려있는 겁니다. 그런데 요 가운데 타이틀이 중요해. 대조선입니다. 여기 유니언 스테이션이라고 있는데 이 역에서 이제 시카고까지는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해야 돼. 그리고 이 유니언 스테이션은 굉장히 유명한 역이 됐어. 왜? 세계 박람회가 여기서 열렸기 때문에, 시카고에서. 요거 태극 문양입니다. 그 다음에 달리는 기관차가 이 노던 패시픽이라 그랬는데 이게 태극 마크야. TV에도 방영이 되고 그랬어요. 물어보는 기자도 모르고 대답하는 미국 사람도 몰라. 도서관장도. 둘 다 모르는 사람끼리 동문서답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방송을 보고 웃은 기억이 나는데, 대조선, 아까 대조선 있죠? 대조선의 기차입니다. 여러분. 주체도 대조선이야. 결론부터 얘기하면 여기에 고종 황제가 있었던 게 틀림없어. 여기입니다. 여기 자신 있어. 여기 고종 황제가 있었다고.
개새끼.
이게 이제 그 당시 대통령이 크리블랜드입니다. 크리블랜드가 여기를 보면 단추를 누르고 있어. 단추 보이시죠? 요 단추를 눌러가지고 고종이 있는 곳에 불이 들어오는 거야. 단추를 누르면은. 그런데 사실 전기는 어디에서 제일 먼저 들어왔다? 이거는 우리가 고등학생도 다 배우는 겁니다. 에디슨 전기가 어디서 제일 먼저 들어왔다? 건청궁 아시죠? 경복궁에. 민비가 있는 곳에 전기가 제일 먼저 들어왔어. 연도를 비교해봐. 날짜까지 훨씬 빨라. 크리블랜드가 누르는 것보다. 그러니까 대조선 궁전에, 쉽게 말하면 경복궁에 전기가 먼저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에디슨이 미국 사람이니까 건청궁이 태평양 건너에 있진 않겠죠? 그죠? 머리를 빨리빨리 돌리세요. 설마 하다가는 또 한 발 늦습니다. 이게 크리블랜드가 누르니까 불이 들어왔어. 이거 제가 손댄 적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화이트 시티야. 근데 화이트입니까? 화이트 아니죠? 이게 조선 궁전의 비밀이야. 여러분들 경복궁만 생각하지 마세요. 날새입니다. 대조선은 이런 궁전이야. 이런 궁전이 또 어디에 있어? 동상이 여기 있으니까 동상이 고종이 있는 궁전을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그 조감도입니다. 청나라는 참석 안 했는데 차이나만 있다는 것은 뭐다? 차이나가 조선이라는 거야. 그래서 아까 영락제를 보여드린 겁니다. 영락제 때는 황제가 계신 곳이 경기도 지방처럼 작은 것이 아니라 전 세계를 점령했으니까 중국, 지금의 중국 전체가 황제가 계신 곳이야. 이 개념을 알아야 돼. 이 관계를 머릿속에 잘 새겨들어야지만 역사가 보입니다. 고종 황제의 42살 생신이야. 최고급 호텔에서 새로 진 겁니다. 최고급 요리인 연어 요리를 대접해. 누구한테? 각 세계 대표들한테. 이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미국이 주최한다 그러면 미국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그렇죠? 미국도 못하는 일을 조선이 하고 있어. 따라서 주체는 대조선인 겁니다. 아까 보였죠? 여기서 연어 요리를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가장 이 박람회의 기억이 남는 것이 뭐냐? 대표들이 1, 2구동성으로 전부 다 부패 대접받은 것이 최고로 기억에 남는 거야. 1893년 시카고 박람회, 컬럼비아 박람회, 대조선에서 주최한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한일 월드컵처럼 공동 주최로 알고 있어. 천만의 만만의 말씀. 주최자는 대조선이었어요. 이때까지도 대조선이 살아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대조선이 멸망하는 과정이야. 400년간 얘네들이 어떻게 역사를 날조했는지 오늘 알아야 돼.
아메리카 대륙과 아시아, 유라시아 대륙을 말이 달릴 수 있는 곳은 다 가서 이렇게 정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고구려의 군대를 막을 수 있는 군대는 당시에 없었다 하는 것이 이 철기군으로 본 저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고구려가 마한, 변한, 진한을 다 나중에 진압을 했다고 나왔습니다. 그 사만이 어디냐? 그 사만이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마한인데, 마한이 지금 이집트에 보면, 이집트 중동에 보면 마한이 원래 이름은 마칸입니다. 마칸. 이 지중해 이에 마한이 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가륵단군 때 명재상 을보록이 38자 산수 가림토 표음 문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표의 문자와 표음 문자를 가지고 전 세계 문화의 선두를 우리가 달리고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위대한 철기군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문화와 위대한 무기 이 두 가지는 전 세계를 지배하는 절대적인 필수 요소였다. 환국, 배달국 또는 단군조선 시절에 전 세계를 지배하는 것은 이론적으로는 아주 아주 당연한 결과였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자, 통일신라. 이 통일신라가 참 위대하죠. 자, 영어로 써놓으니까 아주 복잡해 보이죠? 간단합니다. 크스는 우리말 꽃을 말합니다. 시리아 꽃. 무궁화 학명이 시리아 꽃입니다. 시리아가 뭡니까? 시리아 이꼴 신라입니다. 무궁화는 신라 꽃이다 이 뜻입니다. 신라. 고구려의 철기군을 이어받아서 쭉 이렇게 가면서 다 지배했습니다. 그래서 남쪽에는 브라실리아, 브라질리아, 브라실리아. 브라실리아가 뭘까요? 브라질리아 뭐 같은 말이죠. 이게 뭡니까? 신라. 브라보 신라입니다. 브라보 신라. 위대한 신라 이 뜻입니다. 남극 대륙에도 실레라는 지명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실레를 속이기 위해서 위대한 통치자가 1776년 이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실레를 잃어버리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 칠레라는 나라를 또 살짝 이름을 하나 본따서 벤치마킹해서 칠레를 만들었죠. 네. 신라, 시리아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쭉 유럽을 그 다음에 영국까지 건너가서 영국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영국을 지배하는 것을 언어로 풀이해 보면 영국에는 엘리자베스 영국 여왕이 있습니다. 엘리자베스를 분석해 보면 엘, 이사벨의 이사베스입니다.
이거 뭐냐? 우리 신라시대에 이사금, 이사부, 이사벌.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차이카고로 읽지 않고 어떻게 읽습니까? 시카고로 읽죠. 시카고. 차이나로 읽으면 안 됩니다. 시나라고 읽습니다. 시나. 시다니까 뭐죠? 신라죠, 신라. 저희가 볼 때는 이시조선이 갖고 있는 6대주의 영토 중에서 각 대륙을, 큰 대륙을 각각 8도로 나눴습니다. 경상도 여러 있습니다. 이 전라도에 보면 여기에 동정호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심청전, 춘향전, 그 다음에 뭐 별주부전, 이게 나오는 모든 호수가 또 강이 뭐로 됐습니까? 바로 여기 동정호에서 내려 꽂는 무슨 강이죠? 소산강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의 조선, 대조선은 6,800척의 함대를 가진 대조선이었다. 이 대조선의 그 해군제독, 태종 이방원의 해군제독인 이정화가 태종 황제 1405년에 관군들과 함께 이민족 나라를 방문했다. 서쪽 지역의 서쪽, 북쪽 나라의 적부하고 먼 곳으로 뭐 쭉 가가지고 수백 척의 대선단과 수만 명의 병사를 거느렸다. 그리고 태종 이방원의 해군 제독이 28년간 다닌 다음에 1441년에 이정화가 제작한 세계 대조선의 삼천본국, 즉 제국의 위치와 겸손하게 바치는 곡물의 종류를 기록한 겸공지도. 우리가 알고 있는 이순신은 옆집하고 싸움도 못할 샌님입니다. 근데 실제 저 사람들이 숨겨놓고 내놓지 않는 이순신은 충무공 이순신상은 이렇게 마치 징기스칸처럼 생기고 또 우리 사료에도 붉은 수염에 이 눈을 갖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진짜 이순신입니다. 붉은 수염. 그러니까 우리 대조선은 이미 세계 인종을 다 갖고 있는 다민족이기 때문에 이런 붉은 수염의 장군이 우리의 바다를 지키는 해군 제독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바로 이순신의 학익진, 이게 영국 신문에 실린 건데 바로 이 학익진이 어디냐? 우리 한반도 밑이 아니고 남이 아니고 뉴욕 위 뉴햄프셔 서쪽 강에서 전투라고 영국 신문에 실어놨습니다. 여기 있는 뉴올리언스가 부산이고 바로 요 시카고가 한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알래스카에 있는 맥킨리 산이 백두산이고 여기가 한기도, 이게 만주고 이게 몽골인데 이걸 전부 다 어떻게 한없이 큰 반도를 조그만 조선 반도로 옮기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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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옮겼다. 바로 여기가 대요하입니다. 우리 김정문 선생의 학설입니다. 표음문자, 그리고 위대한 철기군, 신기전, 화포, 총통 다 문무 양쪽으로 세계를 지배하고 있으니까 이 청나라도 그 당시 우리의 제국으로서 깃발을 태극기를 썼다. 대청의 깃발. 대요하인데 요하 동쪽이니까 요동이 되는 거죠. 요동. 여기가 요서고.
정신 좀 차리십시오!
요계를 통과하면 바로 요동을 갈 수 있다니까 선조가 아주 놀란 장면이 나옵니다. 선조가 그럼 여기를 철저히 막아야겠네 하고 이 왜놈을 여기서 철저히 막아야 된다고 선조가 지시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지 못하게끔 이순신이 여기를 막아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게 임진왜란이에요. 임진왜란인데 마치 한반도에서 일어난 것처럼 우리는 각색을 해서 영화도 만들고 드라마 만들고 우리는 가짜 역사를 계속 만화처럼 만들어서 지금까지 보고 듣고 세뇌당하고 있었던 거죠.
보셨습니까? 그러면 댓글 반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인수 선생님의 강의 잘 듣고 갑니다. 기존의 사학계에서는 들을 수 없는 좋은 강의를 듣게 되어 정말 고맙습니다. 새로운 우리의 역사, 400년간 우리 역사를 되찾은 박인수 선생님 새롭게 받들게 됩니다. 이런 엄청난 사실에 고개가 절로 숙여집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학교 내지 사회생활에서 배운 역사가 거짓이라는 것에 대해서 놀랐고요. 선생님의 책을 몇 권 사볼까 합니다. 박인수 교수님의 대조선 미국 구글 프리메이슨님이 인정을 하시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정말 진실된 역사를 위해 노력하시는 교수님들 존경합니다. 눈물이 납니다. 태국 문양의 예리한 지적 부분은 놀랍습니다. 다 속여도 허점은 있기 마련이죠. 우리의 역사는 훌륭하네요. 왜곡된 역사가 안타깝습니다. 세종은 어디에 있었나? 아메리카 대륙에 있었어. 끝까지 추적했어. 이거 맞아 죽을 말이지만 너무 웃겨서 눈물에 광대뼈까지 뻐근하네요. 항상 웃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고로 산스크리트어는 고대 인도어고요. 타지마할은 왕무덤이에요. 박인수님 예전에는 중국이 대조선이라고 하시고 책도 발간하셨던데 갑자기는 아니지만 대조선 무대를 아메리카로 옮기셨네요. 또 이게 안 먹히면 다음은 어디로 하실런지요. 이분들 서로 누가 더 황당한 주장을 하는지 내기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누가 더 창의적이고 누가 더 상상력이 뛰어난지 마치 내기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강화, 오련산, 견자산, 그리고 고려의 남경, 강도, 고우, 양주, 화산, 고려 해인사, 그리고 그렇게 조응했던 취안저우. 송나라의 수도의 동북쪽에 개경이 위치하고, 송나라의 수도의 동북쪽에 개경이 위치하고.
1만 단위로 해서 210개를 그려보니까 이렇게 고려의 영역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반도에 고려가 있는 거 아니고 중원 대륙 중심으로 고려가 있다는 게 숫자상으로
이게 뭐야?
사천성에서 918년에 태조 왕건이 왕위에 오르고 초강으로 왕위에 오르는 거죠. 또한 모든 지명이 중원 대륙에 다 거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껏 소개했던 국뽕 채널들이 있는데요. 그런 사람들은 대륙에 고려가 있었다느니 산동반도가 강호다라느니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 어떤 증거를 내밀고 그 어떤 문헌 사료를 내밀어도 그 사람들은 이런 내용들은 전혀 싹 무시를 하고 자신들이 믿고 싶어하는 것만 믿는단 말이죠. 보통 이 정도 되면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어떤 병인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죠?
지구는 평평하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것만이 진실이라고 주장합니다. 한번 음모론에 빠진 사람들은 쉽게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You can start getting a conspiracy theory into someone's head. It's amazing how suddenly everything.
대륙고려, 대륙조선, 아메리카 조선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같은 지명을 가지고서 역사를 자의적으로 해석을 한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내피셜로. 두 번째 영상도 댓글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가 많고 항상 응원하고 또 응원합니다. 어떤 미친놈이 <laughs> 억울하고 하는데 신경 쓰지 마세요. 판타지 소설가들의 모임. 증거들이 쏟아져 나오는 판타지도 있나요? 우리 K-드라마와 K-영화가 왜 인기가 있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상상력이 풍부하고 창의력이 뛰어나다는 겁니다. 삼한 역사학계에 메일을 보내려면 어디로 보내야 되는지요? 관심이 많고 장세동 선생님 존경합니다. 아메리카에 대조선이 있었다는 증거들로 증명해 주시는 선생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미국 땅에 대한 조선인 실상과 역사적 강의들은 좀 있는데 캐나다 역시 함께 조사 연구되면 좋겠습니다. 캐나다의 어원은 조선, 해가 뜨는 곳이라고 강상원 박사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인맥을 통하여 국회의원에게 이런 사실을 알리고 역사적 진실을 밝히는 운동을 계속해야 합니다. 장세동 선생님께 메일 드리고 싶습니다. 그 시절 조선이 미국에 있었다. 이 사실은 일본이 알지만 우리는 모른다. 기가 막힌 일이지. 미국 땅에 있는 기차에도 태극이 있다. 아는 사람만 안다. 이런 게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수업 시간에 집중 못하는 애들의 특성인 겁니다. 제 영상에서도 대륙 고려에 대해서 반박하는 애들의 그 댓글들을 보면 대부분 다 이런 수준이거든요. 아메리카 대조선 숨겨진 진짜 역사라는 증거. 박인수 선생의 대조선을 찾아보세요. 1905년까지 미국은 꼬레 코리아라고 우리 땅 네이버. 아메리카 대조선이 맞네요. 세계 만방의 나라 대조선의 수도 시카고, 시카고의 우리나라 유물들 안타깝네요. <laughs> 에디슨이 전기통 설치를 고종 황제가 있는 황실로 최초 설치했다고 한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아는 사람? 거기에 대한제국이 존재. 여러가지 정황으로 볼 때 현재 미국의 이전은 코리아였다. 미국 기록을 보면 남북전쟁도 신미양요도 Civil War라고 표현된 것을 보면 국가 간의 전쟁이 아니고 국내에서 일어나는 군벌끼리 일어나는 소요 사건으로 되어 있다. 이 모든 것이 아메리카 대조선을 증명하는 것 아니냐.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를 발견했다면 그곳에 살았던 인디언은 무엇이고 인디언들의 몽고반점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곳에 우리 조상이 살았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된다. 대조선이 아메리카에 있었다는 증거. 조선의 역사는 세계사이다. 거짓 역사 실제 아메리카 땅에 존재한 대조선, 이것이 실제 역사라는 것을 알고 깨달아야 한다. 잘 보셨습니까? 제가 많은 댓글들을 살펴보면 보통 국뽕 유튜버들을 신봉하는 그런 사람들의 그 댓글 유형들을 이제 보면 대륙 고려, 대륙 조선, 아메리카 조선을 이제 신봉하는 사람들의 이런 국뽕 영상에서 많이 발견되는 댓글의 유형입니다. 오늘은 영상이 많이 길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